자, 이번에는 10장입니다. 10장도 종합연습 2번이고요. 얘도 똑같은 의미로 같이 풀어주시는 겁니다. 단지 이제 치수 기입들이 이제 보조선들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상태를 보시면서 작업을 따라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진행할게요.
자, 이번에는 종합연습 2번입니다. 라인을 켜고 일단 얘부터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 포인트 찍으시고 오른쪽으로 30, 위로 20. 만약에 대각선으로 한 번에 가고 싶다면 골뱅이를 켜서 마이너스 10, 10으로 해서 작업을 해주고, 그 다음 위로 10, 왼쪽으로 10, 아래로 10, 네, 골뱅이를 켜서 X축 마이너스 10, 그리고 Y축 마이너스 10으로 해서 아래로 보낸 후 닫아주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얘 같은 경우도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할게요. 라인을 켜서 일단 바닥에 30선을 그립니다. 네, 골뱅이를 켜고 X축으로 5, Y축으로 10 해서 올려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위로 25mm 올려주고 왼쪽으로 10, 아래로 5, 왼쪽 5, 아래로 5, 왼쪽 10, 위로 5, 왼쪽 5, 위로 5, 왼쪽 10, 그리고 아래로 25 내려가서 대각선으로 클릭함으로 이렇게 해서 완료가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도 이제 작업이 끝났을 텐데요. 이거 2장은 또 하면서 이게 좀 반복 작업이죠, 사실. 반복 작업을 왜 이렇게 하냐면 이 손에 계속 익혀야 돼요. 안 그러면은 단축키 같은 걸 막 쓰는데 이게 또 속도가 좀 잘 나지 않으면 나중에 본인이 쉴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할 수가 없어요. 실무에 가보면 더 어려운 예제문들, 예제문이 아니죠. 실무적인 도면들이기 때문에 빨리빨리 작업을 해서 빨리 끝낸 다음에 본인이 쉴 수 있는 시간 마련하기 위함이니까 좀 귀찮더라도 계속적으로 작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이렇게 하고 이제 11장 또 종합연습 3번 진행을 할게요.